안녕하십니까, 캡틴 아재입니다. 오늘은 아는 형님하고 미국 집을 한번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미국 주택들. Hey, what's up, bro? 아우, 날씨 좋네요. <laughs> 우리가 지금 어디 백구십 번 선상으로 가는 거죠?
음, 웨스트필드죠.
그 웨스트필드라는 지역에 백구십 번 선상인데 거기에 이제 새로운 뭐 신도시 같이 집들이 많이 짓고 있는 건가요?
음, 네, 그런 데 있죠. 좀 핫한 place죠.
네. 핫한데요. 오, 기대가 됩니다. 이 타운인가요?
음,
오케이. 어, 동네 분위기는 좋아 보이는데?
여기 있는 집들은 이에서 사 million 정도.
이에서 사 million 정도.
음,
Square feet는 그럼 어느 정도?
한 육천 정도에서 팔천 정도.
육천에서 팔천 정도라.
음,
시-, 집들 많이 졌네, 신규 타운 치고는.
음, 좀 됐어 여기.
지금 여기 spot이 여긴 더 많고, 여기 lot 하나 있고.
와,
와, 집 입구가 아, 좋네. 차고가 기본 세 개네, 여기는.
four garage.
어, four garage야 보니까.
four, 여기도 four, 여기도 four, 여기도 four.
어, 여기도 사고. 어. 저런 벽돌 집은 되게 고전틱하면서도 멋있네.
음, 네. American 약간 나이 드신 분들 스타일이죠.
음, 나이 드신 분들 스타일. 모던 스타일은 아니고. 여기는 어디서 시공한 건지 모르지.
음, 시그마, 시그마라는 그 커, 어, custom.
시그마라는 건설회사.
음. 그리고 다른 custom house 한 두 개 정도 되고 한 세네 개 정도가 섞여서.
음, 여러 가지가 같이 컨소시엄처럼 하는구나. 어, 어, 이건 되게 동양적인데요? Wow. 이런 집은 괜찮다.
진짜
어, 멋있다.
그치?
어, 저렇게 집 구조도 다 다양하고 똑같지가 않고.
음.
같은 타운인데 이렇게 집 구조가 다 다르면 좀 재밌더라고.
그리고 다 달라.
어.
지금 이 커뮤니티가 다 달라 지금.
어, 지금 커뮤니티가, 어, 저렇게 구분을 해놨네.
어, 지금 우리 계속 다른 커뮤니티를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같은 타운이면서도 이제 회사가, 어,
근데 어, 회사를 나눴네.
스팟을 나눠놨구나.
아, 이 집 내가 너무 갖고 싶은 집이었어.
어, 이거 봤었어?
어, 이거 이 점 오에 팔렸는데, 어, 이 안에 디자인이 너무 멋있어.
어. 이 점 오. 이 점 오면은 이백오십만 불?
삼십, 어, 이백오십만 원.
그러면 한국 돈으로 삼십억.
삼십억.
저게 정도가 삼십억.
어, 내가 제일 마음에 드는 집이야, 내가 본 집 중에.
어, 오케이. 저 화이트 하우스.
어, 육 개월 전에 팔렸는데, 음.
육 개월 전에. 요즘은 집이 금방금방 팔리죠.
아, 금방금방 팔리지.
어, 집값도 많이 올랐고, 미국도.
많이.
원자재 값이 보통이 아니라서 펜스 하나 치는 것도 무시 못하더라고.
진짜 멋있다, 집.
기본적으로 이렇게 스페이스들이 다 큼직큼직하네.
음.
어우, 난 이렇게 브라운 계통의 벽돌 같은 이런 집들이, 어, 난 그런 게 좋더라고.
어, 저런 집 마음에 들어? 어,
멋있고.
브라운을 좋아하는구나.
네, 브라운 좋아하지. 우리 집도 브라운이잖아. 그래서 이거 밑에 이런 거는 다 지하가 basement이 있겠지?
음, 있지. 어,
이렇게 미국 집들은 basement이 있어서 좋아.
음,
와, 이런 집들도 멋있어요, 아주.
어.
와, 디자인도 그렇고.
와, 녹색깔 집인데 너무 멋있어.
어, 이런 시-, 참 이거는 오우.
진짜 멋있다, 그지?
응, 이건 좀 우리 특전사 집 같은데?
집이 진짜, 야, 이거 봐, 이조, 이게 집이야, 진짜.
<laughs> 어.
기가 막힌다, 진짜, 집들.
야, 멋있다. 멋있네.
그지?
어.
아니, 들어가 보자, 우리.
이거 어떻게 들어올 건데?
어떻게, 그럼 차는 어떻게 들어오는 거야?
차를 어떻게?
돌아서 들어와?
이게 희한한 구조네.
어.
이, 이 뒷마당으로 차고가 있으면 어떻게 차가 들어오고? 이거는 여분의 어떤 창고 개념으로 봐야 되나?
신기해. 그런가 본데?
여기는 그냥 잔디 깎는 기계랑 뭐 이런 거, 그런 거 하는 거일 것 같아.
파킹하는 게 아닌가 봐. 어, 어, 그런 건가 보다. 그런 건가 봐.
어. 여기, 여기는 무슨 공간이지? 이렇게 되는 거?
그러니까 여기, 어, 팬트리.
이렇게 팬트리.
어, 그럴 것 같은데, 키친 근처에 있는 거 보니까, 어, 팬트리.
어우, 팬트리가 엄청 크네.
장난 없다, 진짜.
아니, 팬트리가 이렇게 커. 나는 이게 방인가 뭐, 뭔가 했네.
팬트리, 여기는, 여기는 아마 커피 테, 또 캐비넷 놓고 커피 같은 거 할 수 있는.
어. 어, 사람들 들어오면 뭐 옷도 걸고.
어, 뭐 컵, 난 캐비넷 놓을 것 같은데?
아, 캐비넷으로?
어.
음, 괜찮네요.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차고에서 차를 대고 이렇게 들어온 거죠.
Yeah, you can go upstairs. 좋은 집은 봐봐. 이 층에 벌써 이렇게 로프트가, 로프트가 있잖아, 이 층에.
좋은 집은 어떻다고? 아, 이 층 로프트가 따로 있어.
그지? 지금
그러니까 방이 안 보이는 거야. 이 층이 이렇게 뚫려 있는데 방이 안 보여. 그냥 보관하는 이 구조가
여기는 이게 뭐지? 샤워인가? 그래서 이거 뭐지?
전기를 이렇게 뚫어 놓은 거 자체가 뭐, 뭔지 모르겠네.
뭘까 이게?
이게 티비 다이도 아니고.
신기하네. 그지? 이쪽 다 있어 이렇게.
어, 이거 뭐 하려나 보다 이거.
어, 이거 뭐지?
양, 양쪽 벽으로 이렇게 뚫어 놓은 게
아니면 이 closet이 이렇게 멋있나? Closet인가?
이거는 구조가 정말 희한하다. 어. 로이가 찍어볼래? 딱 그대로 스무스하게. 오케이? 어우, 로이 잘 찍는데? 카메라맨 해야겠는데 로이가?
야, 이게 왜 여기 이 지하에 여기 있지?
보통 이게 일 층이나 지하에 있을 텐데.
어, 근데 여긴 뭘까? 그냥 창고 같은데? 그지?
어.
창고겠지?
그렇지. 왜냐면 우리 집도 이거는 일 층에 바깥으로 바로 있잖아. Basement. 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 층 이게 다예요?
어, 이게 방인 것 같아.
<laughs> 좀 별론데?
어?
어? 이게 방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층이? 이 좀, 조금 이해가 안 되는.
이 공간이
어? 아니, 이렇게 큰 집에 방이 우리 집은 네 개가 나오는데 이 층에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 집은 그냥 주로 일 층에서 사는 건가? 어, 여기는 basement인데 되게 밝아.
어, bedroom이지 여기는.
어, 방으로도 충분하겠어. 이렇게 옷장도 크고.
뭐라고?
여기는 화장실. 여기도 또 방인가? 어.
응, 여기도 방, 방이야. 이게 있어야 돼, 방.
어.
어.
방은 이렇게 탈출구가 있어요, 저 법적으로.
그렇지, in case. 골랐을 때 탈출구.
오케이. 음. 오케이. 여기 옷장 또 하나 있고. 이렇게. 이런 집은 그 서울에 이십 평짜리 아파트 하나, 삼십 평짜리 아파트 하나 사면 사, 그러면 이걸 살 수 있는 거예요.
이십 평. 어, 서울에 이십 평짜리 아파트 살 수 있지.
이 백팔십 평? 한 이백 평 정도 가까이 되는 육천 스퀘어 피트 넘는 마당 딸린 이 집을.
그치, 이백 평. 어, 이백 평 돼.
동네도 좋은 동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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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교육열도 좋고, 어, 학군도 거의 텐, 텐, 나인 뭐 이렇게 되는데.
신도시 지역에. 어, 학군도 좋고.
울타리몰에서 시킨 엘에이 갈비예요. 엄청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어, 진짜 맛있겠다. 진짜 엄마가 해주는 엘에이 갈비 같아. 새우 동그랑땡이에요. 우리 신랑이 새우를 엄청 좋아해서 저희 집은 항상 동그랑땡을 새우 동그랑땡으로 사서 해요. 와, 울타리몰 엘에이 갈비 완성! 오늘 무슨 명절 같아요. 완전 맛있겠다. 엘에이 갈비 미국에서 먹기 힘든데 울타리몰 시키니까 이렇게 편하고 맛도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